반갑습니다. 오복음티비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에스겔 칠 장입니다. 에스겔 칠 장은 끝입니다. 끝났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 종말이 오고 있다. 종말이 왔다. 아, 우리가요, 이게 참 이 승리를 이야기할 때도요, 이미 승리했음을 선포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 땅에 뭐 싸우기 위해서 사는 사람 아니거든요. 무슨 다툼이 일어나고 어떤 사람과 갈등이 일어났다. 내가 풀려고 애쓰는데 안 풀린다. 안 풀려도요, 내 쪽에서 풀고 내 쪽에서 사랑으로 이러면 안고 나는 이미 승리한 자다. 이거 선포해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그게 휘둘려 가지고 막 사람에게 눌리고 울고 짜고 이렇게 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같이 하시기 때문에 항상 승리가 왔거든요. 이미 끝난 거예요. 또 한편으로 보면요, 한편으로는 심판이 이르렀고 믿지 않는 자는 앞으로 심판받을 거다가 아니고 심판이 이미 이르렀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끝! 끝입니다. 끝났다 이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하나님의 그 굳은, 우리의 굳은 마음을 심판하시는데, 에, 이제 그 산을 향해서 육 장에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시지 않습니까? 그 산에서 우상을 숭배하고 이런 모든 것들을 육 장에서 말씀하시고 칠 장에서는요, 끝났다는 겁니다. 팔 장에서 왜 끝났느냐? 여러분, 성전이요, 산뿐만 아니라 성전까지도 엉망진창이 됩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이런 모습들을 보는데 스가랴 전체를 좀 보고 가겠습니다. 스가랴서는요, 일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가 유다 나라에 대해서 기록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제 앞에서는 유다 나라의 그 모습을 십일 장까지 쭉 이렇게 기록을 하고 십이 장부터는요, 어 이제 실제적으로 심판이 어떻게 임하는지 이런 것들을, 그 일 장부터 이십사 장은 유다 나라, 그 다음에 이십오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는 이방 나라의 심판입니다. 유다 나라의 심판, 이방 나라의 심판. 그 다음에는요, 함락입니다. 이 함락은 <laughs> 완전히 망한 겁니다. 완전히 죽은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제가 빨간 걸로 표현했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정점입니다. 아, 그리고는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죠. 회복. 아, 그리고 이스라엘의 새 창조, 열방의 에, 그 악을 물리치고 어, 이기는, 승리하는 곡과 마곡 뭐 이런 심판. 곡과 마곡은 창세기에 나오는데 에, 이 가장 맹렬한 전쟁을 상징하는 겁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새 성전이 지어지죠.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새 성전입니다. 또 이 신부가 새 성전입니다. 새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아, 그리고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거. 이게 에스겔이요, 결국 이 땅에서 멸망을 상징하면서 멸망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십자가를 보여주고 어, 회복을 보여주는 그런 어, 예언서다 하는 것을 어, 알 수가 있죠. 자, 우리 에스겔서의 그 위치를 좀 보면요, 에스겔은, 에스겔과 다니엘은 바벨론에서 포로로 잡혀가서 에스겔은 이 차로, 이 차에 잡혀갔고 다니엘은 일 차에 잡혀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니엘이 좀 먼저 사역을 했고요, 에스겔은 그 다음에 사역을 했다 볼 수 있습니다. 바벨론에서 사역했고 그 당시 사역했던 분이 어 이제 예루살렘에서는 예레미야가 사역을 했다. 이제 이렇게 예레미야와 동시대의 사람이다 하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칠 장 일 절 산입니다. 아, 저 칠 장 일 절이 틀입니다. 저 뭡니까? 끝입니다. 끝. 자, 일 절 보겠습니다. 칠 장이 끝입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 인자야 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땅에 관하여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끝났도다. 이 땅 사방의 일이 끝났도다. 여기 뭐니까요? 여호와께서 말씀했다. 이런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게요 반복해서 나옵니다. 반복해서. 그래서 끝났다는 겁니다. 사방의 일이 끝났도다. 여러분 이걸 보면 어 마치 우리 저 뭡니까 요한계시록이 생각납니다. 요한계시록에 아 이렇게 보면요, 그의 무서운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이르되 화이도다 화이도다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도다. 끝났다는 겁니다. 그리고 십사 장 에스겔 십, 저 요한계시록 십사 장 팔 절에도요 천사가 말합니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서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던 자로다 하더라. 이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그러면서 십팔 장에서는요 완전히 화이도다 화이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화이도다 화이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요. 무너질 줄 몰랐죠. 세상이 무너질 줄 한 시간에, 에? 한 시간에 내 심판이 이르렀고, 어, 그래서 풍류 소리도 끝나고 잔치 소리도 끝나고, 어, 철저하게 이렇게, 에, 패망의, 에, 날이 이르렀다. 이렇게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다. 화이도다 화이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요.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이게요 끝났도다 끝났도다. 지금 에스겔서 칠 장이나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하는 이런 말씀들이 연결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제 마지막 심판 때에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같이 오버랩해서 봐야 됩니다. 예수님의 재림으로 말미암아 승리와 심판과 이것들이 하나다, 한 가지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끝났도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사방의 일이 끝났도다. 삼 절입니다. 이제 네게 끝이 이르렀나니 에, 내가 진노를 네게 나타내어 네 행위를 심판하고 네 모든 가증한 일을 보응하리라. 이렇게 보응하고 다 끝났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보응이 감사하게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받으신 겁니다. 완전히 끝나는, 죄가 끝나고 사망이 끝나고 여러분 모든 우리의 실수가 끝나는 이와 같은 축복의 문이 우리에게 승리가 이제는 회복되는, 믿는 자는 그렇고 믿지 않는 자는 무너지는 거예요. 어, 이거 끝났다. 끝이다. 여러분 끝이다 그러면 절망만 있는 게 아닙니다. 소망이 있습니다. 꿈이 있습니다. 자, 사 절입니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여 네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이게요 어, 에스겔서에 한 육십 번 나옵니다. 반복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절대로 긍휼하게 여기지 아니하고 네게 형벌을 벌해가지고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서 나타나게 그렇게 하겠다. 이것이요 우리에게 다 임할, 임한 이 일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임해가지고 우리는 참 하나님 앞에 새롭게 된 겁니다. 그죠? 오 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재앙이로다. 비상한 재앙이로다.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 에? 심판이 왔도다. 십자가가 왔도다. 끝이 왔도다. 끝입니다. 에? 끝이 왔도다. 끝이 너희에게 왔도다. 볼지어다 이것이 왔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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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왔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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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왔도다. 참 불상, 안타까운 일이죠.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요. 이 소리가 에, 여러분 요한계시록에서 들립니다. 또 우리에게 이렇게 끝이 왔다고 들립니다. 여러분 우리의 끝은요, 십자가로 우리는 끝난 겁니다. 또 믿지 않는 자는 십자가를 믿지 않기 때문에 멸망으로 끝이 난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그것을 믿지 않으면 그들이 다 그런 형벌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칠 절입니다. 이 땅 주민아 정한 재앙이 네게 임하도다. 때가 이르렀고 날이 가까웠으니 요란한 날이요 산에는 즐거이 부르는 날이로다. 그래서요, 그래서 이 요란한 날 엉뚱한데 이렇게 있는 이 주민들 정한 재앙이 네게 임했다. 때가 이르렀다. 심판의 때가 이르렀다. 이렇게 말합니다. 십칠 절입니다. 팔 절입니다. 이제 내게 내가 속히 분을 네게 쏟아내고 내, 내 진노를 네게 이루어서 내 행위대로 너를 심판하여 내 모든 가증한 일을 네게 보응하되. 완전히 속히 주님이 쏟아버리겠다는 겁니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리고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기 때문에 예수님을요, 어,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십자가에 내놓으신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요, 우리를 심판하실 것을 주님을 심판하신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 아버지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주님은 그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여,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여 너희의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서 나타는 어, 나게 하리니 나, 나 여호와가 어, 때리는 이 이, 임을 내가 알리라. 하나님이 때리는 분이다. 하나님이 징계하는 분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이스라엘 족속들에게만 하는 이야기 아닙니다. 우리에게 하는 이야기고, 우리에게 하는 이야기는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일을 당했었다는 그와 같은 일을 숨겨놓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주님이여 우리가 이런 형벌 속에 영원한 영원한 지옥 속에 갈 저희들에게 때가 됐다. 예수님이 이걸 다 지셨다. 우리는 이거 받고 읽을 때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복되고 얼마나 축복인지 모릅니다. 십 절입니다. 볼지어다 그 날이로다. 볼지어다 임박하도다. 정한 재앙이 이르렀으니 몽둥이가 꽃이 피며, 에, 몽둥이가 꽃이 피며 교만이 싹이 다도다. 이야, 표현 좋지요. 몽둥이가 꽃이 핀대요. 이런 표현 씁니까? 우리 시 쓸 때 이거 씁시다. 몽둥이가 꽃이 피며 어, 교만이 싹이 나도다. 여러분, 이런 이런 재앙이 이르는데 예수님이 이 몽둥이에 꽃이 핀 십자가를 지셨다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게 끝나고 감사하잖아요. 이걸 우리가 당해야 되는데. 예? 그리고 칠십일 절에 포악이 일어나서 죄악의 몽둥이가 되었은즉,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죄악의 몽둥이로 치는 이유는 우리가 당할 일이, 예수님이 당할 일이 이럴 수밖에 없고 우리가 이런 멸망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 있는 자인데 구원하셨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그들도 그 무리도 그 재물도 하나도 남지 아니하며 그들도 그 무리도 재물도 하나도 남지 그 중에 아름다운 것이 없어지리로다. 아름다운 것이라고는 그가 흠모할 것 하나도 없는 그와 같은 모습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십이 절에 때가 이르렀고 날이 가까웠으니 사는 자도 기뻐하지 말고 파는 자도 근심하지 말 것은 진노가 그 모든 무리에게 임함이로다. 사는 자도 파는 자도, 이 말은요, 살아가는 거 그, 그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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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살고 돈 벌고 뭐 잘 살고 뭐 이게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에? 에? 그 무, 이 심판이 이르렀다는 겁니다. 십삼 절입니다. 파는 자가 살아있다 할지라도 다시 돌아가서 그 판 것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묵시가 그 모든 무리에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사람이 죄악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목숨을 유지할 수 없으리라 하였습니다. 여러분 사고 팔고 부유하고 갑부가 되고 뭐 영웅 호걸이고 하나님 앞에 죄 문제 해결하지 못하고 십자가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여러분 목숨을 유지할 수 없는 정말로 불쌍한 영혼이 되는 겁니다. 십사 절입니다. 그들이 나팔을 불어 온갖 것을 준비하였을지라도 전쟁에 나갈 사람이 없으니 이는 내 진노가 그 모든 무리에게 이르렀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잘 살고 나팔을 불고 까불고 이래도요, 여러분 전쟁에 나갈 사람 없습니다. 사탄과의 전쟁에서 이길 사람은 이 땅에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마귀와의 이기는 전쟁을 우리에게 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 유다의 멸망, 이스라엘 멸망을 철저하게 에스겔이 예언하는데 이것은 유다를 통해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를 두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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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세상은 믿지 않아 끝났고 우리는 믿음으로 모든 것이 끝났다. 예? 이렇게 우리는 받을 수 있죠. 십오 절입니다. 밖에는 칼이 있고 안에는 전염병과 기근이 있어. 밖에는 칼이 있고 안에는 병들고, 이러면 밖에 나가면 칼이 찌르고 안에 들어오면 병이 찌르고, 이거 어떻게 하면서 밖에, 밭에 있는 자는 칼에 죽을 것이고 성읍에 있는 자들은 기근과 전염병으로 망할 것이며, 지금 전염병이 너무나도 유행하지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죽고 어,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럴 때 참 이거 어떡합니까? 여러분 이거 사람이 할 수 없는 일, 이런 피할 수 없는 일, 끝났다, 끝났다. 밖에는 칼에 죽고 안에는 전염병으로 죽는다. 십육 절에 도망하는 자는 산 위에 피하여 다 각기 자기 죄악 때문에 골짜기에 비둘기처럼 슬피 울 것이며, 도망하는 자들이 산으로 다 피해가지고요, 각기 죄악 때문에 골짜기에서 비둘기처럼 슬피 우우 산을 피해봐야 됩니까? 요한계시록에다 바위야 나를 가리라, 산을 나를 가리라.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진노 앞에서는 가릴 것이 아무도 산으로 피해봐도요, 비둘기처럼 어이구 구구 울 수밖에 없는 게 하, 여러분, 이 세상을 이렇게 보면서 우리는 복음 증거를 꼭 해야 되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예수 믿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십칠 절입니다. 모든 손은 피곤하고 모든 무릎은 물과 같이 약할 것이라. 손은 피곤하고요, 모든 무릎은 물과 같이 약하대요. 이런 이런 손이 피곤하고 무릎은 아무 쓸데없다 이거지. 무릎은 덜덜 떨리고 뭐 노력해봐야 소용없어. 그들은 굵은 베로 허리를 묶을 것이요, 두려움이 그들을 덮을 것이요, 모든 얼굴에 수치가 있고 모든 머리는 대머리가 될 것이며 볼품이 없다는 뜻이죠, 여러분. 그래서 허리를 묶고 두려워 떨고 벌벌 떨고 이런 일이 벌어납니다. 십구 절입니다. 그들이 그 은을 거리에 던지며 그 금을 오물을 같이 여기리니 이는 여호와 내가 진노를 내리는 날에 그들의 은과 금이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하며 능히 그 심령을 족하게 하거나 그 창자를 채우지 못하고 오직 죄악의 걸림돌이 됨이로다. 그들이 은을 거리에 던지고 금을 오물같이 한대. 여러분, 은, 은금 보화가 아무 소용이 없다 이 뜻입니다. 이거. 에? 하나님의 심판이 이럴 때 이런 보세요. 죽음 앞에 뭐가 뭐가 필요합니까? 지옥 가는데 뭐가 필요합니까? 여러분, 좋은 옷이 필요합니까? 좋은 집이 필요합니까? 그래서 이게 금이 오물같이 되게 돼. 금이 오물같이. 여호와가 내게, 내가 여호와 내가 진노를 내리는 날에 그들의 금과 은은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하니, 돈이 못 건집니다. 능히 그 심령을 족하게 하거나 그 창자를 채우지 못합니다. 오직 죄악의 걸림돌이 될 뿐입니다. 이러면 은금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죠. 이십 절입니다. 그들이 그 화려한 장식으로 말미암아 끝났다는 거죠. 교만을 품었고 화려한 장식과 아무것도 아닌데 그거 갖고 교만 품고 또 그들에게 가증한 우상과 미운 물건을 만들었은즉 내가 그것을 그들에게 오물이 되게 하리라. 모든 가증한 우상 만들고 그것 가지고 까불고 모든 게 오물입니다. 오물. 오물 덮어 써보세요. 오물 덮어 쓰고 사는 거예요. 이십일 절 타국인의 손에 넘겨 노력하게 하며 세상의 악인에게 넘겨 그들이 약탈하여 더럽게 하며. 여러분, 타국인의 손에 넘어가고 약탈당하고 뭐 마귀에게 뺏기고 마귀는 도적적인 놈이고 죽이고 멸망시키러 오지 않습니까? 그렇게 철저하게 망하는 거예요. 이 마지막 때가 됐다는 겁니다. 내가 또 내 얼굴을 그들에게 돌이키리니, 그들에게서 돌이키리니, 그들에게서 그들을 보고 도와줘야 되는데 돌이켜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내 은밀한 처소를 더럽히고 은밀한 처소를 더럽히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럽혔다는 겁니다. 포악한 자도 거기에 들어와서 더럽히, 더럽히리라. 그래서 그들이 내 은밀한 처소를 더럽히나 말한 하나님의 성전인 하나님의 집인 그 타락한 그곳에 이제 더럽혀가지고 하나님이 더 갈 수 없는 그곳이 되어버린다는 이거죠. 그리고 이십삼 절 너는 쇠사슬을 만들어라. 이는 피 흘리는 자가 그 땅에 가득하고 포악이 그 성에 찼음이라. 이런 쇠사슬을 만들어. 너는 자꾸 이제 에스겔은요 행동을 자꾸 시켜요. 뭐 해라 뭐 해라 쇠사슬을 만들어라.
이십사 절에 내가 극히 악한 이방인들을 데려와서 그들이 그 집을 점령하게 하고, 극히 악한 이방인들, 악한 이방인이 뭡니까? 바벨론입니다. 그래서 바벨론이 망하는 이유가요, 너무나도 악하게 했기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그들 데려와서 그들을 집에서 점령하고 강한 자의 교만을 그치게 하리니 그들의 성소가 더럽힘을 당하리라. 그래서 바벨론도 하나님 모르는 게 모르는데 극치가 되고 악하잖아요. 그래서 같이 망하는 거예요. 이십오 절에 패망이 이르리니 끝이 끝났다 이 말이에요. 그들이 평강을 구하여도 없을 것이라. 평강의 구애도 없답니다. 환란이 환란에 더하고 환란에 환란이 더하고 소문에 소문이 더할 때에 그들이 선지자에게서 묵시를 구하나 어? 헛될 것이며 환란에 환란이 더하고 소문에 소문이 더하고, 아무리 그들이 선지자 보고 묵시를 구하지만 그게 헛됐다는 거예요. 제사장에게는 율법이 없어질 것이요, 장로들에게는 책략이 없어질 것이며, 책략이 없고 방법이 없고 아무 뭐 구애도 은혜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때, 마지막 때, 심판의 때 심판받는 자들은 그렇습니다. 여러분, 두려움과 공포밖에 없다. 끝났다, 끝났다. 칠 장입니다. 끝, 완전히 칠 완전수 완전히 끝났다. 완전히 대리위쳤다. 우리는 죄에서 완전히 십자가로 끝났다. 끝나는 것은요, 어? 구원이 구원과 심판을 동시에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버랩돼서 동시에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이십칠 절 왕은 애통하고, 세상에 왕이 무슨 소용이 있냐면 고관은 놀람을 옷 입듯 하며, 놀래가지고 옷 입듯 뭐, 뭐 자꾸 깜짝깜짝 놀래고 막 으악 하고 뭐. 예? 주민의 손은 떨리리라. 내가 그 행위대로 그들에게 갚고 그들에게 갚고 그들에게 갚고, 하나님이 갚으면 피할 자가 있습니까? 그 죄악대로 그들에게 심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이런 심판이요 궁극적으로 누구에게 임했습니까? 예? 예수 그리스도께 다 쏟아 부어져서 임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요, 다른 것 믿을 거 없고 예수님만 죽도록 믿으면 됩니다. 그분만 믿고 그분은 인정하고, 예, 선포하고 할렐루야 그러면 승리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칠 장은 끝났다. 세상이 끝났다. 끝이다. 이 선포하는 이 선포를 저와 여러분이 잘 듣고 이 끝이 있는 이 땅에서 주의 복음을 힘껏 증거합시다.